우울한 중년분들 많으시죠? 저도 요즘 영 상태가 좋지 않은데요. 우울한 기분이 들기 시작하니 몸도 천근만근 무기력해지고 주변 사람들 상대하기도 버거워져요. 한 며칠 이런 상태로 지내다 보니 안 되겠다 싶더라고요. 그래서 한동안 안 했던 명상을 다시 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저와 같이 우울한 시기를 보내고 계시는 분들이 하시면 좋을 간단한 명상법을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해요. 어디서나 간단히 할 수 있고 초보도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호흡 명상법이에요. 안녕하세요. 시니어들의 생활 건강 정보를 공유하고 있는 시니어파워 만조입니다. 대학 다닐 때 친했던 친구 중에 꽤 감상적이었던 친구가 하나 있었는데 어느 날 그 애가 끄적거려 놓은 낙서가 눈에 들어온 적이 있어요. 기억이 가물거려서 정확한 문구인지는 모르겠는데 그때 저는 이 애가 뭔 일이 있나 심각하게 걱정을 했었더랬지요. 나중에 알고 보니 그게 어느 시인의 시였다고 하더라고요. 우울해서 한번 써봤다고. 낙엽 굴러가는 것만 봐도 웃음이 터지던 그 시절에도 우리는 가끔 그렇게 우울했었는데 그 이후 30년이 넘는 세월을 산전수전 공중전까지 오만 세상 풍파 다 겪으며 살아왔으니 우리가 우울할 이유는 차고도 넘치겠죠. 미국 건강 전문 포털 웹MD에서는 중년들이 우울한 원인으로 다음에 15가지를 꼽았대요. 중년이 우울한 원인 15가지. 1. 자녀 문제, 부모 봉양, 결혼이나 직장 등의 문제들에 대한 과부하. 2. 비타민 B12 결핍. 3. 성호르몬의 감소. 4. 갑상선 장애. 5. 관절 등의 만성 통증. 6. 폐경. 7. 자녀 독립으로 인한 공허함. 8. 당뇨병 등의 만성 질환. 9. 음주. 10. 수면 부족. 11. 퇴직. 12. 심장마비, 심장수술 등의 심장 문제. 13. 약물 복용. 일부 혈압약과 항부정맥제, 그리고 여드름 치료제와 스테로이드 등은 우울증을 유발할 수 있다고 해요. 14. 뇌졸중. 15. 가까운 사람과의 사별 등으로 인한 슬픔. 나이 50대가 넘어선 중년이면 이 중 최소 3분의 1 정도는 다 해당되지 않을까요? 저만 해도 얼추 6개 이상은 해당되네요. 이렇듯 우리가 우울할 이유는 차고 넘치지만 그렇다고 그 우울감을 계속 가지고 있는 건 건강에도 남은 인생에도 좋지 않겠죠. 어떻게든 떨쳐내고 남은 인생을 즐겁게 살아야 하잖아요. 그런데 뭐 말이야 쉽지 우울감을 떨쳐내기가 그렇게 쉽나요? 그럼 우울증 환자라는 게 세상에 없게요? 맞아요. 맞는 말이지만 어쨌든 노력은 해봐야 하잖아요. 그 노력의 일환으로 해볼 수 있는 게 바로 명상이에요. 명상을 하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최근 명상에 대한 한 연구에서 명상은 심리적, 신체적, 정신적으로 긍정적인 효과가 있음이 밝혀졌다고 해요. 연구 결과 명상을 하면 뇌피질의 양을 증가시키고 뇌 신경돌기부와 시냅스를 활성화시키고 뇌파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는 것이 밝혀졌고, 행복 호르몬인 엔도르핀과 세로토닌의 분비가 증가한다고 해요. 또한 우뇌를 활성화시켜 감성과 창의성을 신장시키고 학습과 인지 능력도 좋아진대요. 그리고 자율신경계에도 좋은 영향을 미쳐 감정 조절 능력을 향상시키고 신체 이완, 혈압 안정에도 도움이 되고요. 면역력도 올려준대요. 그 외에도 불면증, 우울증, 공황장애, 강박증 등과 같은 심리적 질병에도 효과가 크며 고혈압, 만성통증, 심장병, 피부병, 암, 당뇨병 등과 같은 질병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이렇게 좋다면 해봐야 하는 거 아닌가요? 무엇보다 돈이 안 들어요. 또 시간이 그렇게 많이 들지도 않아요. 이 정도면 무조건 해야 하는 거죠. 그럼 명상하는 법을 배워봐야 하는데 그 전에 준비할 게 있어요. 조용한 장소와 최대한 편안한 복장. 그리고 명상을 얼마나 할지 시간을 미리 정하세요. 초보는 5분으로 시작해서 20분까지 늘리는 식으로 하시면 돼요. 본격적으로 명상을 시작하기 전에 긴장을 풀기 위해 스트레칭을 하세요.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명상을 해볼까요? 먼저 편안한 자세로 앉으세요. 가부좌나 반가부좌로 앉으시면 돼요. 이때 척추는 곧게 세우고 눈은 감으세요. 그리고 자신의 호흡에만 집중하며 숨을 4초간 들이마신 후 숨을 4초간 참습니다. 그리고 숨을 8에서 16초간 천천히 내뱉으시면 돼요. 호흡이 들어오고 나가는 것을 느끼면서 이 순서대로 4번에서 6번을 반복하시면 돼요. 간단하죠? 처음엔 호흡에만 집중한다는 게 쉽지 않고 또 호흡을 길게 내뱉기도 힘들겠지만 차차 하다 보면 좋아져요. 이상으로 중년의 우울증 원인과 우울증을 해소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인 명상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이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우울하게 생각하면 우울할 일은 너무도 많죠. 하지만 그 감정을 계속 붙잡고 살 수는 없잖아요. 우리의 남은 인생은 소중하니까요. 어떻게든 우울한 감정을 떨쳐내려고 노력해 보자고요. 명상 외에도 더 좋은 방법이 있는지 저도 열심히 찾아볼게요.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